열한 번째 아이템인 원업은 비밀방에서 등장하는 품질 이의 passive 아이템입니다. 획득 시 추가 목숨 하나를 얻고 아이작을 따라다니는 초록색 버섯을 생성합니다. 초록색 버섯은 familiar처럼 아이작을 따라오긴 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원업으로 획득한 추가 목숨이 소진되면 사라집니다. 원업으로 부활하면 모든 체력이 회복된 상태로 이전 방에서 부활하며 최대 체력이 없을 경우에는 소울하트 반칸, 최대 체력을 가질 수 없는 캐릭터는 소울하트 세 칸, 예외적으로 다크 유다와 알트 유다는 블랙하트 두 칸으로 부활합니다. 아이템의 모습에서 알 수 있듯 모티브는 슈퍼마리오 시리즈의 원업 버섯입니다. 열두 번째 아이템 요술 버섯은 보물방, 특급 비밀방에서 등장하는 품질 사의 passive 아이템입니다. 획득 시 다음과 같은 능력치 변화를 얻고 아이작의 크기가 한 단계 커집니다. 보물방과 특급 비밀방 외에도 버섯 object를 파괴했을 때 영 점 이오 퍼센트 확률로 생성될 수 있습니다. 원업 그리고 슈퍼 bandage와 함께 획득 시 특이한 소리가 나는 몇 안 되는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원업과 마찬가지로 슈퍼마리오 시리즈의 슈퍼버섯이 모티브입니다. 여담으로 모든 능력치 증가 라는 획득 문구에도 불구하고 공격속도, 행운, 눈물 속도는 증가하지 않으며 아이템의 영명인 Magic Mushroom은 환각을 일으키는 진균독인 실로시빈을 함유한 환각버섯을 일컫는 표현이라고 합니다. 열세 번째 아이템 바이러스는 보물방, 악마거지, 특급 비밀방에서 등장하는 품질 이의 passive 아이템입니다. 획득 시 이동속도 영 점 이를 얻고 접촉한 적에게 틱당 십이의 피해를 입히며 중독 상태 이상을 부여할 수 있게 됩니다. 앞서 설명한 배열 이외에도 미니보스 색욕을 처치하면 일정 확률로 생성될 수 있는데 바이러스를 획득했을 때의 아이작의 모습이 색욕과 비슷해지는 걸로 보아 바이러스의 정체는 성병인 것으로 보입니다. 열네 번째 아이템 불량 스테로이드는 보물방, 악마거지, 보스방에서 등장하는 품질 이의 passive 아이템입니다. 획득 시 이동속도 영 점 삼, 사거리 이 점 오를 얻습니다. Repentance 이전에는 획득 시 이동속도 영 점 육을 얻으며 이동속도를 가장 많이 올려주는 아이템이었으나 현재는 nerf되어 이동속도를 가장 많이 올려주는 아이템은 수성이 되었습니다. 여담으로 아이템의 영명인 Roid Rage는 스테로이드 복용 부작용으로 인한 과도한 분노 표출을 의미합니다. 열다섯 번째 아이템 하트는 보물방, 특급 비밀방에서 등장하는 품질 이의 passive 아이템입니다. 획득 시 최대 체력 한 칸을 얻고 빨간 체력을 모두 회복합니다. 특이하게도 아이템의 이름이 이모티콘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맥밀런에 따르면 아이템을 획득했을 때의 아이작의 모습은 영화 애리조나 유괴 사건에 심장이 몸 바깥쪽에 튀어나온 상태로 태어난 한 등장인물이 모티브라고 합니다. 이는 심장이 몸 바깥에 위치하는 희귀질환인 ectopia cordis 때문이라고 합니다.